안녕하세요. 이리스 타로입니다. 오늘은 6월 한 달 먼저 영상 올립니다. 띠별 종합운 보겠습니다. 소띠님부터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행운의 컬러, 그리고 변화와 흐름 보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 한 장, 행운의 컬러, 그리고 행운의 메시지와 조언의 메시지 한 장씩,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소띠님들의 6월 변화와 흐름을 보겠습니다. 벌써 상반기 2021년 엊그제 1월 1일인 것 같은데 벌써 상반기 다 되고 이제 하반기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상반기도 마무리를 잘 해서 하반기를 좀 좋은 흐름으로 맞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소띠님들의 하반기 변화와 흐름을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어차피 지금 달마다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쵸? 월마다 띠별 올리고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참고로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달마다 보시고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소띠님들의 6월의 행운의 컬러는 검정 컬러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정 컬러, 의상이 됐던가 아니면 소지품이라던가 어떤 여자 분들은 핸드백이나 어떤 신발, 슈즈, 남성분들은 와이셔츠 아니면 벨트, 가방, 여러 가지 다양하게, 그리고 가정에 계신 주부님들은 커테리어, 인테리어 같은 거 잘 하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잘 컬러로 응용을 하시면은 행운의 아이템으로 잘 어떤 에너지 상승 효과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컬러를 또 잘 활용하신 분들은 굉장히 잘 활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한 달 색감으로 또 해서 에너지 상승 효과를 할 수 있는 그런 한 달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소띠님들의 행운의 컬러는 검정 컬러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행운의 메시지는 The Star 카드인 것 같습니다. 예, 행운의 메시지, 나에게 희망, 행운을 가져다 주신다는 겁니다. 소띠님들에게 6월 한 달 행운과 희망, 예, 타로에서는 그 희망이라고 합니다. 예, 보통 뭐 운이 들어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거를 타로에서는 희망이 온다라는 겁니다. 예, 같은 의미이지만 이제 행운의 메시지로 소띠님들은 희망이, 행운이 나에게 6월 한 달 들어올 것이다. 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는 행운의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언의 메시지로는 The Moon 카드는 심리적으로 내 마음이 좀 혼란스러울 수도 있고 그리고 외적으로 대인관계가 됐던 어떠한 비즈니스가 됐던 예, 모든 상황에서 조금 혼란스럽고 그거는 좀 부정적인 어떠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형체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내가 이러한 거에 동요하거나 끌려다니지 않는 거가 좋습니다. 그래서 조언의 메시지니까 이거는 혼란스럽고 없는 형체이니 그 혼란스럽고 내 마음이 혼란스럽던 주위 혼란스럽고 보이지 않는 어떤 영상 그런 거에 내가 끌려다니거나 동요하지 않는 거가 좋다. 있는 것만 인정하고 보이는 것만 인정하고 해야 되는 것만 내가 하시면은 된다라는 겁니다. 예, 조언의 메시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6월 소띠님들의 어떤 변화와 흐름이 있을지 보겠습니다. 예, 첫 카드로는 Seven of Pentacle 카드는 무언가 어려운 결정 카드입니다. 그래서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 문제가 계시다면 그 결정은 굉장히 신중하게 하시라는 겁니다. 네, 그 결정은 한 번에 딱 결정하지 마시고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10번까지 그렇게 신중하게 생각을 많이 해서 정말 내가 결정을 그래도 해야 되겠다 하실 때는 결정을 하시되 그러지 않을 것 같으면은 그 결정은 뒤로 보류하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결정할 문제가 생겼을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좀 생각을 많이 해서 결정을 하시라는 거니까요. 예, 소띠님들 결정할 문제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The Fool 카드는 무언가 그동안 준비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가 무언가를 출발하고 진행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준비를 완벽하게 해야지만 어떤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는 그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준비하고 오신 분들은 6월 한 달도 만반의 준비를 더 보충 완벽하게 다지고 다지라는 거고요. 그리고 준비가 안 되고 무방비 상태로 계신 분들은 무언가를 내가 위해서 하반기 어떤 거를 위해서 뭐 공부를 하시던가 어떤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내가 준비를 하시던지 두루두루 개인에게 어떤 하고 싶었던 거가 있다면은 예, 6월 한 달은 예, 뭐 미래를 위해서 내가 어떤 거를 좀 배워볼까, 어떤 거 해볼까, 이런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시는 거가 예, 좋다고 하니까요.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그냥 가만히 있어서 나에게 기회가 오는 것보다는 기회가 왔을 때 내가 아무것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좀 황당하지 않습니까? 그쵸? 예, 기회가 왔는데도 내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고 예, 필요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내가 기회가 왔을 때 내가 만반의 준비가 다 되어 있다면은 예, 두렵지도 않고 예, 당당하게 자신 있게 내가 앞으로 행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6월 한 달 내가 무언가를 준비하는 그런 시간을 가짐으로 나에게 어떤 비전이 있는 예, 미래지향적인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Five of Pentacle 카드는 과거에 어떤 나갔던 돈, 예, 과거에 많은 돈이 나갔던, 사람을 잃었던 그 돈, 나간 돈에 따른 미워하는 마음, 집착 등등 많은 돈이 나갔다면 그 나간 돈에 쌓여진 미움, 원망 등등 부정적인 많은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미련들, 부정적인 아픔들을 과감하게 버리고 집착을 놓아라는 겁니다. 그거는 왜냐면 이제 나에게 그 나갔던 돈만큼의 어떤 금전, 사람, 희망이 이제 내 옆에 이제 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근접하게 내 옆에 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과거에 자꾸 연연해서 집착해서 내가 현재 내 옆에 있는 행운과 희망, 사람의 어떤 좋은 금전의 희망들을 내가 보지 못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과거에 내가 연연해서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과거에 여러 가지 미움, 원망, 부정적인 아픔, 슬픔, 예, 금전의 미련, 집착 다 버리고 놓으라는 겁니다. 그래야 현재 내 옆에 있는 희망과 금전, 귀인, 사람, 예, 등등 예, 볼 수 있는 혜안이 생기는 거겠죠. 바로 귀인운이 나왔습니다. <laughs> 네, 6월 한 달 소띠님들에게는 내가 무언가 필요할 때 내가 손을 내밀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많은 귀인분들이 내 옆에 굉장히 많이 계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예를 들어 저번 달까지는 나하고 사이가 별로 안 좋았고요. 그리고 내가 그 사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귀인운은 그런 사람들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것도 귀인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많은 사람들을 내가 포용하고 현명하게 안아주고 좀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런 아량이 필요할 수 있어요. 예, 어느 사람이 귀인일지 모르니까요. 네. 그래서 6월 한 달 소띠님들은 나에게 연락 오고 나를 찾는 사람들은 그냥 다 내가 안아주세요. 네.
왜냐하면 그 사람이 나에게 귀인이 될 수 있고 또 그 사람으로 인해서 연결된 사람들이 나에게 많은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이 귀인 운이 들어왔을 때는 상대가 나에게 도움만 주는 건 아닙니다. 나도 상대에게 도움을 서로 윈윈 같이 도움 주고받고 할 수 있는 서로가 좋은 관계를 유지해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예, Two of Sword 카드는 6월 한 달 소띠님들이 그동안 무언가 노력을 해오고 정성을 들이고 어떤 그 결과를 좋은 긍정적인 어떤 결과를 기다리고 계신다면 아마 6월에 예, 6월 무슨 긍정적인 희망의 메시지가 아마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의 어떤 노력을 해오신 거가 있고, 예, 정성을 들이고, 예, 내가 무언가 어떤 결과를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게 계시다면 아마 6월에 예, 분명히 좋은 소식이 어떤 좋은 결과 예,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소띠님들 그래서 6월 한 달이요. 어떤 흐름이 약간 준비를 하라는 거 하고 이제 막 어떤 좋은 흐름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좋은 흐름으로 한 발 딱 내딛고 들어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과거에 대한 미련, 집착 그런 거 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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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쳐 버릴수록 나에게는 희망과 귀인과 모든 긍정적인 흐름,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예, 소띠님들 힘내시고요. 6월로 해가지고 아마 하반기는 굉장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예, 소띠님들 6월 한 달 원하시는 모든 일들 예, 준비 완벽하게 하시고요. 결정할 거는 신중하게 생각을 두 번, 세 번 하시고, 네, 그리고 The Moon 카드, 조언의 메시지, 보이지 않는 형상, 보이지 않는 물체, 보이지 않는 부정적인 거에 내가 끌려다녀서 괜히 혼돈하고, 예, 내가 괜히 예, 우리가 안개 속을 걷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 안개는 걷히고 나면 엄청 맑잖아요. 예, 그랑 거랑 똑같습니다. 안개 속에서 헤매기는 하지만 그 안개가 지나고 나면은 굉장히 영롱한 환한 아침 오잖아요. 예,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단지 안개 속에 있는 것 뿐이죠. 예. 그래서 거기에 우리가 동요되거나 흔들리거나 거기에 부정적인 생각, 아주 나쁜 생각, 힘든 생각 같이 개입하지 않는 거가 좋습니다. 네, 이래서 소띠님들 6월 한 달 화이팅 하시고요. 예, 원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지시기 이리스 예, 두 손 모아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